GTN-TV 뉴스.
국기원 WTA 25개국 사범단 집결, 글로벌 맞춤형 태권도 교육 본격화. 세계 태권도 연수원 2025 외국인 국제사범 교육 개강하다. 급수별 맞춤 커리큘럼, 국가별 언어 자막으로 교육 효과 극대화. 세계 태권도 본부 국기원의 각국 사범들이 모였습니다. 글로벌 태권도 지도자 양성을 위한 2025 외국인 국제 태권도 사범 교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7월 4일부터 11일까지 총 7일간 국기원 중앙수련장에서 진행되며 아시아, 유럽, 아메리카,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등 전 세계 25개국 117명의 외국인 사범이 참가했습니다. 올해부터는 급수별 맞춤형 교육이 새롭게 도입됐습니다. 1, 2급 과정과 3급 과정을 분리해 참가자들의 수준과 경험에 맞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론 수업 시 국가별 언어 자막을 지원해 학습 집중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6단 이상 고단자들이 대상인 1, 2급 과정은 태권도 교수법과 성인 지도법, 고급 품새와 호신술 중심으로 현장 지도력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3급 과정은 태권도의 역사와 정신, 인성교육, 그리고 기본 동작과 격파, 시범 기술까지 포함된 종합 커리큘럼으로 진행됩니다. 이동섭 국기원장은 개강식에서 태권도 지도자의 기본 자세와 철학을 되새기고 태권도 세계화를 이끄는 책임감으로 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국기원 세계태권도연수원 WTA는 이번 교육에 이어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호신술 전문 세미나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전 세계를 향한 태권도 사범 교육의 새 지평. 국기원은 글로벌 리더 양성을 위해 오늘도 뜨겁게 뛰고 있습니다. GTN-TV 이기백 기자였습니다.